자, 몇 번부터 해볼까요?
천사십육 번이요.
천사십육 번.
아, 앞에 건 아니에요?
앞에 거 안 했어요, 지금.
앞에 거 안 했대. 해야죠, 앞에 거. 몇 번?
구 번.
천구? 천구 번. 사십 도. 여기가 사십 도면,
백오 도 있어요.
응?
어, 밑에 백오 도.
어, 그래, 고마워.
죄송해요.
<laughs>
그,
이게 사십 도면 어디도 사십 도야?
저 밑에 거.
여기도 사십 도죠?
네.
쟤는 왠지 알지?
네.
접선과 현이 이루는가? 그리고 사각형 입장에서 보면 대각의 합이 백팔십 도니까 이게 칠십오 도가 된단 말이야.
칠십오.
그럼 이 삼각형 입장에서는 두 각의 합이 외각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삼십 도가 된다. 삼십오 도가 된다. 그래서 X 물어봤으니까 삼십오 도.
음,
음. 간단하게 나오는 건데 그림을 너무 정성스럽게 그렸네. 그 다음
십 번.
천시.
비만 써요?
그러니까 빔 가져올 걸 그랬다. 나 몇 개 안 될 줄 알고. 음.
네, 그런 섭섭한
나 여기, 여기 해야 되는 거는 까먹었어.
그런 약간 말이 안 됩니까? 그렇게 섭섭한 말씀을 하시면
<laughs> 니네 저기 가 있을 동안 빔 가져와, 저기 노트북 가져와야겠다.
고양이가 아닌데 지금이 그러니까.
삼십 도, 사십오 도. 이만큼이 X네. 있잖아. 이게 삼십 도면 여기도 삼십 도지.
왜요?
왜? 호 이거에 대한 원주각, 원주각이 돼서.
왜요? 아,
어. 그럼 이게 칠십오 도잖아.
네.
그럼 여기가 백오 도냐?
네.
왜? 대각이 백팔십 도니까.
네.
그제? 그러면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이 X네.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이 X야. 그 현에 마주보는 각이 백오 도죠?
네.
왜 X가 백오 도네? 야속?
왜요?
음,
그 다음
십오 번.
천십오. 지름 나오면 무조건 구십 도가 된다고 그랬죠?
구십 도. 접선이 이렇게 있는 거고, 이게 X래. 그럼 여기가 X가 되겠죠. 근데 여기가 모르겠네 뭔지. 아, 그래서 이게 나와 있다. 호 에이비 대 호 에이씨는 삼 대 칠. 민우야, 호의 B는 뭐랑 같다고 했지 아까 쌤이?
원주각 중심각.
어. 호의 B는 원주각의 B와도 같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호 에이비 이거거든? 호 에이씨 이거야. 그럼 이거의 원주각인 X와 이거의 원주각인 이게 삼 대 칠이라는 얘기야. 삼 대 칠. 그럼 얘랑 얘랑 합쳐서 몇 도야?
구십.
구십 도지. 왜? 여기 구십 도고 하니까 두 개 합친 게 구십 도가 돼야 돼. 그럼 구십 도에서 얘는 얼마를 차지하는 거야? 삼 대 칠이니까 십분의 삼 차지하는 거죠. 그죠? 이게 호 에이비와 호 에이씨가 삼 대 칠이라고 했으니까 호 에이비의 원주각과 호 에이씨의 원주각이 삼 대 칠이 되는 거야. 호의 B가 뭐랑 같다고? 원주 각의 B와 같다고. 그래서 여기 각이 삼 대 칠이라고 할 수 있다는 얘기야. 호의 B를 가지고. 그러면 두 각의 합이 구십 도라고 했으니까 구십 도를 삼 대 칠로 나눠 먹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 구할 때는 삼과 칠을 더한 다음에 얘가 차지하는 게 삼 차지하잖아. 그래서 십분의 삼을 곱해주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십칠 도 X가. 그 다음 몇 번?
십육 번이요.
십육 번.
아.
얘는 또 지름 나왔잖아. 지름 나왔으니까 이렇게 연결해서 구십을 만들어줘야지.
그 다음에 이게 삼십 도잖아.
네.
여기가 삼십 도겠지?
네.
칠십오에서 삼십을 빼니까 이게 사십오네.
사십.
여기 각이. 그 구십에서 사십오 빼면 이 X가 되겠네?
네.
사십오네.
외곽으로 해도 돼요.
외곽이요? 외곽이면 어디냐? 뭐와 뭐의 외곽? 아, 삼십 도하고 어디 이거 여기 각 나오니까 이거랑 이거랑 같다 해가지고 어.
네.
그거 되겠네. 칠십오 되니까 이게 백오 도라서 그렇게 해도 되겠다. 육십 도니까. 그 다음
십구 번.
십구, 육십팔 도, 오십사 도. 이거 이등변이 된다고 그랬잖아요. 접선의 길이가 서로 같기 때문에. 이 그림 나오면 무조건 여기 접선의 길이 같다, 이등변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 구할 수 있죠. 백팔십에서 오십삼, 백이십육인가요?
네.
그걸 육으로 나누면은 육십삼.
육십삼.
여기 육십삼. 그러면 이게 이제 접선이 되고 이게 현이 되니까 접선과 현이 이룬가 이거니까 마주오는가 여기도 육십삼이 되고.
제가.
그 다음 뭐, 뭐 구하는 거야 계속? 여기? 여기는 누구랑 똑같겠어? 얘랑 같겠지?
네.
그지? 그럼 백팔십에서 두 개 더한 거 빼면 되겠다. 그죠?
음,
너 안 보이지?
네.
안경 왜 안 가져왔어?
있, 있는데.
있는데. 아, 귀찮아서? 응. 그래서 사십구 도. 그 다음 백육십구 쪽은
이십육 번.
이십육 번. 이 원과 비례죠. 이십육 번은.
이게 삼이고 오잖아. 십이고. 피씨 방.
아하.
역시 상해밖에 없어.
인정.
양승현이 안 오네? 죽었냐 양승현?
주영이 따라갔나봐요.
그런 거야? 같이 자격증 따라간 거야? 고기현은 엄마한테 문자가 왔거든? 엄마 핸드폰 번호로 오늘 저기 하루 쉬겠다고?
뭐라고요?
왠지 필이 기현이가 이렇게 한 거 같지 않냐? <laughs>
아니에요. 기현이 어제 쬐어요.
어제도 쬐어?
네. 현섭이 생일이라고 같이 피씨방에 있어줬어요. <laughs>
어, 의리가 좋은 친구네. 김현섭은 어제 생일이라고 안 오고. 김현섭은 지금 시월달 이후로 얼굴을 못 봤어요. 아, 시험 이후로. 문자를 보내 계속 나한테. 선생님 죄송합니다. 오늘은 어쩌고 저쩌고 해서 못 갑니다. 뭐 이렇게. 오늘은 왜 쬐을까? 고기야. 수상한데 엄마 핸드폰으로 보낸 것 같은데.
오늘은 들은 게 없는데.
그치?
네.
기현이가 다시 또 도지나 병이? X 곱하기
X 플러스 십.
그치, X 플러스 은 삼 곱하기 팔이야. 채연이 어떻게 했는데? 식 불러봐. 네가 네가 쓴 식.
이십사는 x, x 곱하기 x 플러스 십.
맞는데?
답이 틀렸는데.
뭐가 틀렸을까 그러면? 이거 이십사지?
네.
아,
그러면 x가 이겠네. 이 곱하기 십이가 이십사니까. 아니면 분배법칙 할게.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이지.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돼요.
뭘로 돼요?
예.
아니죠.
마이너스.
플러스 십이랑 마이너스 이가 되죠. 육하고 사는 안 되지. 얘 때 부호 때문에.
음, 그래도.
음. 그래서 이엑스 이네.
네.
음. 자, 그 다음. 몇 반스?
헐.
왜?
에?
이십.
왜?
칠.
이십칠 또?
뺏어갔어요.
아, 그래? 뺏어갈 게 따로 있지.
그러니까요. 더러워.
<laughs> 육. 그럼 여기도 육이겠죠. 이 전체가 십삼이고 피씨 길이 X. 그럼 이거 뭐야? 원 내부에서 두 개의 현이 한 점에서 만났으니까 육 곱하기 육은 이거 곱하기 X죠.
네.
그럼 육 곱하기 육이면 삼십육이고 이거는 뭐라고 해야 돼, 채연아? 이 길이는.
십삼 마이너스.
그래, 십삼 마이너스 X에 곱하기 X.
네.
그럼 뭐겠어? 구, 사, 삼십육이잖아 이거.
네.
그럼 X 구가 돼야 되지. 그래 사 나오니까. 그래서 X는 구. 이 차 방정식 굳이 안 해도 된다 이거고. 그 다음에 이십팔?
네.
음. 채연이가 웃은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지금. <laughs>
왜 그러세요?
어?
제 얼굴이 재밌어서.
자, 삼 곱하기 사는 피디 곱하기 피씨잖아. 근데 피씨피디가 삼 대 일이래. 에이, 그럼 이거 뭐라고 나와? 우리 삼 케이 케이라고 놓으면 되잖아. 그럼 삼 곱하기 사가 K 곱하기 삼 케이니까 삼, 삼 지워져서 케이제곱이 사니까 당연히 K는 이겠죠. 양수니까.
네.
그러니까 육하고 이네.
아.
아, 그러니까 팔이죠?
재밌어.
육이라고 썼냐?
네.
역시 광민이. 광민스러워.
감사합니다.
오, 나도 틀렸어.
진영이 피씨방에서 본 적 없냐?
아니요, 고견이랑 게임하는 거 봤어요. 어제 고견이랑 복치하다가 카트하다가 갔어요.
음, 자격증 준비는 하고 있나 모르겠네. 자, 그 다음 채연이 천삼십?
네.
응.
나 죽이려는 거야?
우리 가정시간 준비물이라고.
어쩌라고.
아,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겠죠, 당연히. 항상 지름이랑 얘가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면 이등분 되는 거야. 막 아무 때나 이등분 되는 거 아니야.
아.
네.
어. 그럼 뭐? 뭐 곱하기 뭐야? 이거 곱하기 이거잖아.
음.
응. 그럼 우리 이거 뭐라고 할까?
X.
X? 그럼 X 곱하기 이는 이 루트 이의 제곱이니까 팔이네. X 사네.
채원아, 그럼 지름이 얼마라는 소리야?
여기, 아, 오케이.
음, 지름.
네.
지름이 얼마야?
육.
육이니까 반지름은 삼, 이 번. 그 다음 천삼십이 번.
일.
일?
네.
이거 안 했냐?
네.
어, 내가 왜 안 풀어줬지?
답이 뭐예요?
천삼십일 번?
네.
네.
구분의 이백팔십구 파이.
아, 파이.
응, 맞았고.
파이 안 썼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틀렸죠?
틀렸지. 파이도 숫자야.
미안.
아니, 뭐.
여기 수직이지? 같지? 그럼 이거 연장하면 어떻게 되게? 얘 중심이랑 만나. 그러니까 이건 지름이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요. 이게 삼이고 이게 십이니까 여기 오가 되겠죠. 이거 그냥 피타고라스로 되지 않냐?
예.
원래는 삼 곱하기 거시기는 오 곱하기 오 이렇게 해서 해도 되는데, 그죠?
아,
피타고라 해볼까 오랜만에? 어떻게 했지 피타고라 하면은?
그 반지름
그쵸, 반지름 그려야죠 이렇게.
그리고 R
R이라고 해야죠. 그럼 여기 뭐라고 해야 돼요?
얼마 삼.
얼마 삼이죠. 그래서 여기 오랑 오랑 R이랑 얼마 삼 피타고라스 하면 돼. 아니면 아까처럼 뭐 삼 곱하기 거시기는 오 곱하기 오 이렇게 되고. 그 다음 몇 번?
예빵.
삼십이.
삼십이 번?
이거 귀찮아서 안 했다.
지름 육하고 사, 칠, 오피 오피엑스라고 놓으면 되지. 그럼 식은 뭐야? 육 곱하기 사는
칠 마이너스 x, 칠 플러스 x.
어 이거 곱하기 이거지.
예.
이거는 반지름이 칠이라고 나왔으니까 칠 마 x야. 그래서 칠 마이너스 x 곱하기 이것은 칠 더하기 x가 되겠죠. 이렇게.
합차네요.
그렇죠. 육, 사, 이십사는 사십구 마이너스 x제곱. 예, 예, 예. 예, 예, 예.
삼백팔 호.
그래서 x제곱은 얼마? 이십오. 그래서 x는 오죠.
네.
삼백팔 호. Let's go.
삼백팔이요?
어.
삼백팔?
어, 삼백팔.
누가?
삼백팔 호 말고 외교 어떡하?
네, 전 화장실로 갈게요.
우리.